자, 오늘 경기 패하게 되면 플레이오프 탈락이 확정이 되는 삼성생명. 경기를 조금 더 소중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득점 나오는 박하나. 10점 차. 아, 남은 시간이 1분 30초.
네.
자, 파울 없는 수비가 좀 필요한 삼성생명이고요. 자, 우리는 급하지 않습니다. 박혜진 최대한 공격을 늦추고 있습니다. 이명희에게 김정은 자리 잡죠. 이주연과의 매치업 잘 돌아섭니다. 그리고 마무리. 아, 거의 쐐기골인데요.
네. 또 이주연 선수를 상대로는 뭐 김정은 선수가 워낙 노련하기 때문에 지금 잘 해줬습니다.
네. 박하나 빠른 타이밍 석점. 자, 이번에도 흔들렸습니다. 허윤주 선수는 이제 올 시즌 이후에 이제 은퇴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자, 플레이오프가 오늘 만약에 탈락이 확정이 되면 남은 4경기에서 일단 500경기 오늘 출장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가질 수 있겠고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래도 끝까지 뛰어주는 허윤주 선수 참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양인영 선수와 교체를 해주고 있는 임건배 감독. 자, 박혜진 선수를 빼주네요.
네, 박혜진 선수도 네, 이제야 쉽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선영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우리은행. 남은 시간을 잘 지켜야 됩니다. 12점 차, 68대 56. 최은실 top에서 석점. 자, 최대한 좀 빠르게 가봐야 되는데요. 김한별, 토마스 alley-oop 플레이 마무리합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68대 58, 10점 차. 자, 삼성생명에겐 시간이 너무나 아쉽군요. 급하지 않습니다. 이은혜.
네. 시간을 최대한 다 활용하고 공격을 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전까지 매직 넘버가 4였는데 자, 이렇게 되면 매직 넘버, 우리은행의 매직 넘버가 이제 3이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바운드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마무리를 했습니다. 8점 차, 시간이 없습니다. 자, 오늘 경기 두 팀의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68대 60 아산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삼성생명의 플레이오프 탈락이 오늘 확정이 되는 날이 됐습니다.
네, 양팀 다 뭐 중요했던 경기에서 뭐 3쿼터까지 굉장히 팽팽하게 나갔지만 결국에 4쿼터의 체력전에서 우리은행이 조금 더 앞서면서 승리를 챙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점수가 68대 60, 8점 차 게임이 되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3, 4쿼터 점수를 7점 차까지는 잘 오다가 결국은 마무리가 잘 되지 않았고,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주전들의 체력, 토마스와 김한별 선수에 의존했던 게 점점 이제 양날의 검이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죠. 두 선수가 공격 시도를 좀 많이 했지만 어떻게 보면 다른 선수들이 공을 많이 만지지 못하면서 좀 슛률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리바운드 2개 차이가 났었고요. 예, 역시 뭐 2점슛과 석점슛 필드골 확률을 계속 높이 가져갔던 우리은행이 되겠습니다. 턴오버가 지금 뭐 최근 흐름 가운데 우리은행이 제일 많이 나왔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우리은행도.